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4시와
피그입니다.
왜 이렇게 목소리가 가라앉았노 피그?
아이씨, 잠아 뒤지겠다. 잠아 뒤지겠어.
아니 아직 새벽 1시밖에 안 됐는데.
시간을 봐라, 시간을 지금. 야, 잠아 죽겠다, 진짜.
야, 새벽 1시밖에 안 됐는데 잠 오면 되나?
야, 나는 원래 10시 때 잤어요, 10시 때.
이거 다 죽었네 완전히. 이거 완전 와, 규칙적인 어린이네. 빨리 뛰어내려라.
야, 난 10시 때 자고 아침 7시 때 있나요?
와, 이거 완전 안 되겠네. 나의 교육을 특훈을 받아야겠어.
개소리요.
자, 여러분들, 제가 부코 노래자랑 신청을 해서 어떻게 됐을까요?
어.
됐어요. 네시아 피그 1순위네요. 어떤데 소감이?
야, 진짜 솔직히 신청한 장본인으로서 이게 우리가 1순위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1순위 네시아 피그팀.
12시 0분, 12시 0분 1초 때 딱 신청했는데 저기 대뿐네 1등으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laughs>
난 솔직히 1초 때문에 안 될 줄 알았거든. 서코 때도 우리 1초 때문에 10여 뒤로 밀렸다, 애가. 손을. 그래서
근데 부코는 1위로 됐네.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7회 부산 코믹월드 노래자랑. 자, 이벤트 일시가 2016년 5월 8일 내일 어버이날.
어버이날, 어버이날.
아, 그렇네, 어버이날.
야,
우리 어버이날에 뭐 하는 짓이고.
난 어버이날이라서 5월 7일날 부모님한테 절 드리고 용돈 드리고 다 했어. 어?
자, 5월 8일 일요일 오후 1시 반.
무시하냐? 오후 1시 반.
오후 1시 반에 오시면 이제 공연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첫 번째니까.
자, 장소는 벡스코. 부산 벡스코. 자, 부산 벡스코.
벡스코 아까 미술 쪽, 미술관 옆에 있는데, 아이가?
자, 여기서 어떻게 약도를 보지? 아, 난 잘 모르겠다. 역시 사람은 네이버 지도를 써야 돼. 네이버 지도. 그냥 네이버 지도가 짱이지.
그래.
벡스코. 그냥 벡스코 치면 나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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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부산 사는 사람들은 다 알걸?
벡스코. 또 옆에 신세계 백화점으로 빠지지 말고요. 잘못 내려가지고.
아, 우리 처음 갔을 때 그랬는데.
아, 우리 처음 갔을 때 막.
처음 갔을 때 잘못 내려가지고 존나 걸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벡스코 여기 맞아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벡스코. 벡스코, 벡스코. 보이지, 보이지?
벡스코 웬만한 그런 컨텐츠는 다 저기서 하니까 뭐 다 알겠지 뭐.
자, 그럼 2016년 5월 8일 내일. 아, 오늘이네. 오늘 5월 8일이네.
그래, 오늘 한 시자 좀 자자 제발.
오후 1시 반에 오시면 돼요. 벡스코. 쉽죠? 아주 쉽죠?
팀이 많네 엄청.
팀이 많네.
진짜 닉네임 다 새롭다 사람들 봐.
<laughs> 고이형이라.
내 청출놈의 코미디는 어디 간 거야 지랄.
<laughs>
이름 아이돌 시작했습니다.
와, 진짜 웃겨. 어디 아이돌 시작했어요. SS 뿅뿅 이건 뭐냐? 이 멋진 대한민국의 축복을 치노 다이스키. <laughs> 뭐냐 이거?
현자의 돌 넌 내 거야.
<laughs> 피카츄.
<laughs> 피카츄냐? 아, 존나 웃기네.
아, 그럼 내일 와주시면 좋고 안 와주셔도 좋고. 아, 근데 꼭 와주시는 걸 권장할게요 저는.
근데 와도 국물도 없어요.
아, 국물도 없어요 와도.
<laughs> 국물도 없는데 그냥 오면 보는 거고 안 오면 안 보는 거고.
예, <laughs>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이제 자러 갑니다. 내일을 위해서. 아, 내일이 아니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위해서. 그래, 오늘을 위해서.
아, 내일 오늘 일어나자마자 막 12시에 딱 일어나는 거 아이가? 우리 1시간 전에.
여기 자다가 탁 일어났는데 좋았다 12시다 하면서 우와 12시다 밟아!
12시다! 야! 내 차에 타라 밟아! 빵! 아, 아니 다 비켜. 내가 부산 코믹월드를 간다는데 빵!
딱 도착.
빵! 아, 도착. 아.
지정차로 위반, 과속, 신호 위반.
그리고 벡스코에서 공연하고 있는데 네시아 Pig팀 차량 좀 빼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우리 이제 공연 순서인데.
우리 공연 순서인데요? 으아!
내시는 벌점을 존나 쳐먹고 면허증 취소.
<laughs> 그럼 여러분들 저희들은 자러 가보겠습니다.
게이득.
게이득 안녕.
자러 갑시다.
그래.